일삼 이진형입니다.
이공일 일일이팔사 이윤서입니다. 기본간호학 실습.
내가 하는 건데?
네.
<laughs> 기본간호학 실습 이의 핵심 간호술 평가 중에 레벨 일에 해당하는 수행 항목을 절차대로 평가하는지, 어, 수행하는지 평가하는 어, 시험입니다. 자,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우송 남자 오십 세님은 외상으로 심한 출혈을 보이며 응급실로 실려왔다. 응급 씨비씨 검사 결과 헤모글로빈 칠 점 오 밀리그램 디엘, 에이치씨티 삼십사 퍼센트로 나왔다. 처방을 확인하고 알맞은 간호활동을 수행하시오. 의사 처방으로 packed RBC 두 팩 아이브이 처방이 있습니다.
처방을 하겠습니다.
수혈요법 평가 항목을 수행하겠습니다.
수혈 간호사 수혈 처방을 확인한다. 김우성님 서명 확인했습니다.
의사 처방 확인했고 수혈 동의서 김우성님 서명하셨습니다. 수혈 동의서 확인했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혈액은행에서 수령된 혈액 혈액은행에서 수령된 혈액의 적십자 의료원의 수집사와 본원 수집사를 기재된 내용을 확인하고 의료인 두 명이 확인하고 서명한다. 환자
혈액과 수혈 기록표를 확인하여 혈액형, 혈액 제제, 유효기간, 환자, 그리고 환자 번호를 확인합니다.
남성 오십 세, 칠월 혈액형 A형, 공팔일공 삼이칠구구삼,
농축적혈구 A형, 유효기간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김우성 환자분 남자 오십 세, 등록번호 일일사공구,
그리고 어, 교차검사 진행했고요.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 혈액 상태 정상입니다. 서명, 서명하겠습니다.
이후 혈액의 색, 상태, 공기방울, 혼탁도 등을 확인합니다. 이상이 없으면 간호사와 동시에 서명합니다.
안녕하세요. 수행간호사 이윤서입니다. 판독 그리고 판독을 실시하다. 환자분 확인 여부드리고요. 진행 예정이요. 등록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일일이구공오구 어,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어, 어, 혈액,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A형, A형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분 시간 네 번으로 수혈 나눠서 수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대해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합니다.
과거에 수혈 경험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이진영입니다.
어, 발열, 오심, 구토와 같은 부작용이 맥박이 빨리 뛰거나 호흡이 가빠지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환자분의 이름을, 성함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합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네, 환자분 확인을 위해서 환자 팔찌를 확인하겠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일일일사공오구, 일일일사공오 김우성 환자분 맞으십니다. 환자의 혈액형을 개방형으로 질문하고 의료진 두 명이 확인하여 준비된 혈액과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청결 장갑을 착용한다.
환자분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네, A형 혈액 맞습니다.
수혈 세트의 조절기를 완전히 잠근다.
전에 수혈, 어, 수혈 경험을 확인하고 그때 특별한 부작용 유무, 그리고 수혈의 목적과 수혈 부작용을 허- 설명합니다. 환자분 전에 수혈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혹시 특별한 부작용이 있으셨나요?
없어요.
수혈을 하면 아, 지금 그 헤모글로빈 수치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농축 적혈구를 수혈해서 수치를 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수혈 세트의 수혈침, 수혈침과 수액백을 완전히 연결한 후 연결한다.
어, 수혈 후 십오 분간은 두통, 부종, 발진, 어지럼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손소독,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위생장, 청결 장갑을 착용합니다.
챔버에 삼분의 일 정도 혈액을 채운 후
꼬였잖아. 잘 풀고 해.
네.
천천히.
조절기를 열어 공기를 완전히 제거한다. 생리식염수의 주입 라인이 있는 쓰리 스톱콕의 보호마개를 열어 소독솜으로 소독한 후 수혈 세트를 연결한다. 어, 쓰리 조절기를 돌려 어, 수액이 다른 수액이 주입되지 않도록 하고 수액이, 어, 혈액이 주입되도록 한다. 환자분 어, 조절기를 열어 수, 혈액이 잘 주입되는지 확인하고 팔이 붓지 않았는지 확인한다.
수혈 전 환자의 활력징후를 측정한다. 환자분 활력징후 이상 없습니다. 그 수혈 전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가려움증 등의 가려움증 등 증상이 있는지 확인한다. 수혈하기 전에 피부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속도를 어, 분당 십오에서 이십 카트 정도로 주입되도록 맞춘다.
혹시 가려운 데 있으신가요? 팔이나 복부 등 피부 이상 없습니다. 수혈 세트를 열어 클램프를 먼저 완전히 잠근다.
항균 장갑을 벗는다. 환자분 수혈을 어, 시작하도록 하, 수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요시간 두 시간 정도고요.
무균에 유의하며 혈액을 먼저 열고
오심, 구토, 오한과 같은 불편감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즉시 얘기하도록 해주십시오.
거기 아니야. 반대편.
제가 십오 분 뒤에 활력징후와 피부 상태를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혈 세트와 혈액을 연결한다.
필요한 물품을, 어, 물품을 정리한다.
이후 폴대에 걸고 챔버를 삼분의 이, 사분의 삼까지 채운다.
음, 정리하고.
니들은 알코올솜 위에 놓고 라인에 있는 공기를 제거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를 작성한다.
라인을 환자 가까이에 둔 후 쓰리웨이 연결 부분을 열고 알코올솜으로 소독한 후에 수혈 세트를 연결, 라인과 연결한다. 쓰리웨이 조절기를 돌려 혈액 외에 다른 수액은 주입되지 않도록 한다.
혈액을 틀어 잘 들어간지 확인하고 주사 부위에 붓기, 붓, 붓기가 없는지 확인한다. 환자에게 어, 환자에게 어, 수혈에 걸리는 시간 그리고 부작용 유무를 설명한다. 환자분 수혈 시작했고 수혈에는 총 두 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혹시 아까 말씀드린 두통, 불, 발적, 어지럼증, 통증, 주사 부위 통증 등이 있다면 바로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를 작성한다.
장갑 언제 벗을 거야?
환자분께 그 설명하고 난 뒤에 벗습니다.
음, 하기 전에 벗는 거야.
네.
음.